파리 근교의 한 고급 주택가 이곳에 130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식료품 가게가 있습니다. 이 가게가 특히 유명해진 건 와인 창고 때문입니다. 3 0가지가 넘는 술이 있는데 전 세계에서 가장 귀한 대접을 받는 와인, 로만의 꽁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 예, effectivement, c'est des domaines avec qui nous travaillons depuis les années 1950. Donc, au fil des années, c'est devenu un des vins les plus beaux et les plus chers au monde, c'est vrai. 프랑스 특산물을 주로 팔던 이 가게에 최근 한국식품이 등장했습니다. 한국식품을 사러 온한 모녀. 코로나19가 번진 이후, 집에서 한국식 음식을 먹는 일이 잦아졌다고 말합니다. 점심 초대를 받아 모녀의 집을 방문했습니다. 곧바로 한국 식품들을 활용해 요리를 시작합니다. 드디어 점심상이 차려졌습니다. 야, 이거 진짜 우이서버인 같은데? 아 지금 이분들이요 그 어, 가정식 당요리하고. 샐러드 그다음에 잡채 그다음에 오이소박이를 만드셨는데 여기 대부분 지금 고추장하고 간장하고 어, 참기름 같은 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프랑스 요리라고는 하는데 어, 굉장히 약간 한국적인 맛도 나고 네, 좀오묘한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예. <laughs> 네. 되게 맛있네요. 네. Oui, il y a des i n g r d i e n t s qui sont tout à fait 의 한국인이 거의 안 사는 이 지역에 김치를 만들어 파는 프랑스인이 있습니다. 한국 김치보다는 좀더 단순한 자신만의 김치를 만드는데 고춧가루는 꼭 한국산을 씁니다. 신김치 같아비 한국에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지만 온라인을 보며 김치 만드는 법을 배웠습니다. 음식 만드는 법을 알려주는 SNS 덕분에 김치는 물론 고추장이나 된장을 담그는 프랑스인들까지 생겼습니다. <목소리나> 한국적인 맛으로 프랑스인을 사로잡아 유명해진 요리사, 피에르상 코로나 봉쇄로 직영 레스토랑의 문을 닫았는데도. 요즘 더 바빠졌습니다. 코로나19가 생기기 전에 시작한 테이크아웃 전문점이 속된 말로 대박을 쳤습니다. 주 메뉴는 비빔밥입니다. 매일 2 0개 넘게 비빔밥이 팔려나갑니다. 깊은 맛을 내기 위해선 한국의 양념이 꼭 들어가야 합니다. Les gens aiment bien voyager grâce à nos bibimbap et parmi les assaisonnements, j'essaie de toujours travailler les meilleurs produits de la Corée. 파리 시내의 한국마트. 과거 주 고객이 교포와 유학생이었다면 최근에는 절반 이상이 현지 사람들입니다. 아 김치를 담글려는데 뭐그 고춧가루는? 어떤 걸 써야 돼? 소금으로 절일 때에는 얼마나 오래 절여야 돼? 이런 식으로 그 대화도 많이 이렇게 바뀌었고. 김치를 필두로 다양한 한국의 식재료들이 유럽 내에서 확산되고 있다는 건 통계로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2020년 기준으로 봤을 때 EU 지역으로 봤을 때 고추장 같은 경우 전년 대비 30%, 그리고 참기름 같은 경우도 한 50%. 그리고 뭐 기타 소스, 바베큐 소스 류 같은 경우도 거의 20%에 육박하는 수출 실적 상승이 있었습니다. 프랑스를 넘어 유럽의 음식 문화를 선도한다는 파리의 한 유명 식료품 백화점. 3년 전에 입점한 한국 식품은 그동안 3배 정도 매출이늘었습니다 On avait entendu p 판매량보다더 놀라운 건 한국의 맛이 본격적으로 유럽인의 가정 식탁에 오르고 있다는 변화의 흐름이라고 말합니다. <laughs> 파리에서 유원중입니다.